안녕하세요. 유투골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 여섯 번째 시간으로 뒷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도 골프를 잘할 수 있다. 유투골프 지금 시작합니다. 골프를 하는데 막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골치 아픈 녀석이 바로 뒷땅이죠. 뒷땅에서부터 자유롭기 위해서는 뒷땅의 원인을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땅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임팩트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운스윙의 경사도, 마지막으로 몸의 균형, 이런 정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뒷땅의 원인은 굉장히 많습니다만 많은 원인들의 그 핵심적인 것들을 뽑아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임팩트 타이밍에 대해서 생각해보죠. 뒷땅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임팩트 타이밍인데요. 임팩트 할 때 얼마나 그 타이밍이 빠르냐가 바로 뒷땅을 만들어내는 원인입니다. 사격 선수가 사격하는 걸 보면 이렇게 위에서부터 팔을 이렇게 내려서 사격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덜 내렸을 때 사격을 하고 또 충분히 내렸을 때 사격을 하고 너무 많이 내렸을 때 사격을 한다면 그 맞는 자리가 달라지겠죠. 팔을 내리는 동작도 같고 방아쇠를 당기는 동작도 같은데 맞는 자리가 다른 것은 왜일까요? 팔이 얼만큼 내려왔을 때 방아쇠를 당기느냐, 바로 여기에 그 맞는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다운스윙에서 클럽 바운스가 땅에 닿는 것도 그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즉, body turn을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이 얼만큼 회전한 상태에서 내려치느냐에 따라서 맞는 자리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충분히 몸을 돌리고 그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게 되면 뒷땅이 맞지 않겠지만 몸을 덜 돌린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게 되면 당연히 뒷땅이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골프 격언에 late hitting이라는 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얼만큼 늦게가 아니라 늦게 칠수록 좋다는 것이죠.
몸의 회전이 충분하면 뒷땅을 치지 않게 되는데요. 그럼 몸을 얼마큼 돌려야 하느냐? 대략 배꼽이 약 삼십 도 정도 공보다 앞에 있을 때 임팩트를 시작하고, 공이 맞는 순간에는 배꼽이 목표 방향으로 약 사십오 도 정도 돌아갔을 때 쳐야 뒷땅을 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왼쪽 어깨가 밑에 있다가 올라가면서 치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이렇게 어깨가 밑에 있다가 body turn을 하면서 어깨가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충분히 올라간 상태에서는 뒷땅을 치고 싶어도 못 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충분한 body turn을 한 다음 임팩트 타임을 뒤로 늦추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운스윙의 경사인데요. 어, 다운스윙 또는 다운 블로우라는 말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을 타격할 때, 즉 임팩트 할 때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땅으로 내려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가파르게 내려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프로들의 샷을 보면 가파르게 내리쳐서 땅을 divot 이렇게 만들어내지 않느냐라고 반문하실지 모르는데요. 사실 divot는 땅을 두껍게 푹 파는 것이 아니고 가능하면 얇게 꺼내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미들 아이언 이상은 그 divot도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저 잔디가 스치는 정도죠. 숏 아이언이나 웨지 정도에서는 이게 divot가 만들어지지만 롱아이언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롱아이언에서 그런 divot를 만들려고 하다가는 뒷땅이 위험해서 잘 벗어나기가 어렵게 되실 것입니다. 그네는 그저 위에서부터 놓으면 땅으로 떨어집니다. 지구 중력의 힘을 받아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떨어지는 골프채를 내가 더 내려치려고 하면 당연히 가파른 경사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래서 똑같이 뒷땅을 맞았을 때도 땅을 푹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하는 뒷땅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굳이 내려치지 않고 목표 방향으로 힘을 주면서 뒷땅을 치게 되면 그렇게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공은 잔디에 약간 떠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약간의 뒷땅을 치면서 이렇게 완만한 경사로 땅을 스치게 되어서 용서받는 뒷땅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뒷땅에서 벗어나시고 용서받는 뒷땅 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뒷땅의 원인 세 번째는 몸의 균형을 꼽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윙을 하면서 머리가 위아래로 또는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다운스윙 할 때 약간 엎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서 이때는 채가 가파르게 찍히게 됩니다. 이렇게 찍히게 되면 뒷땅을 맞았을 때 뭐 공이 터무니없이 적게 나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항상 힘차게 칠수록 더 몸의 균형을 잘 잡으시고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제가 이 뒷땅을 치지 않도록 연습하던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 아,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못해서 공 뒤에다 한 삼십 센티미터 뒤에다 공을 놓고 이렇게 타격하는 연습을 했는데, 그랬더니 혹시 실수를 하게 되면 공이 막 두 개가 날아다니고 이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더군요. 그래서 요새는 공 뒤에다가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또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공을 놓고 치실 때 공 뒤에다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는 것입니다. 테이프를 하나 더 마련하셔서 한 십 센티미터 뒤에다가 똑같이 놓고요. 먼저 거기서 연습 스윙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를 건들지 않게 연습 스윙을 하시고, 그것이 익숙하게 되면 공에 다가가서 역시 테이프를 건들지 않게 이렇게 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에, 처음에는 뭐 테이프가 많이 떨어져 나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 또는 한 십오 센티미터 뒤에 테이프를 붙여도 에, 집중하지 않으면 그것이 금방금방 떨어져 나갑니다. 에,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많은 분들도 그렇게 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뒷땅을 많이 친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그것이 성공이 되면 조금 조금씩 가까이 와서 약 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오시면 뒷땅에서 완전히 해방되실 수 있습니다. 왜 이 센티미터냐 하면 공이 잔디에 약간 떠 있고, 그래서 에, 뒤, 공 뒤 이 센티미터 정도면 이미 뒷땅에서부터 자유로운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뒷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골치 아픈 뒷땅.
오늘 말씀드린 것을 참고하셔서 뒷땅에서 좀 자유로운 그런 골퍼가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도 골프를 잘할 수 있다. 유투골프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